무례하은 죄야. 무례하 죄야라고. 어, 저기 무례함의 상징 나의 주지홀리 선생께서 오시니 이곳이 지뢰 못견뎌는수의 곳입니다. 이왕 오셨으니. 자, 갑자기 재밌는 소리가 한순간 나약한 인간이라는 그 그렇지 하지만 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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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하는? 야 나야, 나야, 나어그 그렇지! 나야, 나야, 주 한순간 고소설 쓰기 할때 누가 더 무서운 뭐, 걸 써서 놀래킬 수 있는지 대결하는 거야. <laughs> 껴워주신다면 영광이죠. 아참, 우리 메리도 글을 써요. 어 재밌겠네. 당신도 끼워주지. 나도 어요 나도. 응, 저도요. 저도 할래. 안 돼. 지금 별도한 분들도 비명을 지르는 타입이니까 야, 심사는 숙교분들이 해주신 게네 누가 더 많이 비명을 지르는지 내기 하죠 잠겨진 수면에 문을 열어 두려오는 잠깐이뿐이야 숨기고픈 진짜 나를 깨워 가정 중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숨어있니 나를. 쾌락과 덮고 피하고 싶은 모인가 그것만이 살아있다고 느껴 두려운 빌리 자유 어린아이를 즐겨 야더 가져와 빨리 구름양이 아, 너무 많아지습니다 아주 오라면 그냥 갖고 와 이 남자처럼 지말아 내가. 이게 바로 공포라는 거죠. 갑자기 떠 우리 이야기 시에게 버릴받아 영원히 살아야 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 아니, 자네도 여기 쓰고 있던 이야기가 하 아니, 지 않았나? 그왜열쇠군멍가니로 젊은 여자니 아니, 아 해골 귀신 이야기였던가? 니 아니, 아내 눈앞에 니 아니, 려진 아니, 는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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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니, 아서 진정 살게 해정진 심각은 리려여 두려움은 착각 뿐이야 이고개 진짜 날게워 가축하 전자 나의 보호자 나의 두려움 모두 사라지고.